태극기를 손에 든 시민, 그 앞에 마주한 총을 든 군인. 영화 속 군인은 적이 아닌 시민들을 향해 총부리를 겨누는데, 목 놓아 민주주의를 외치던 시민들은 잔인한 총탄 앞에 쓰러지고 맙니다. 나라를 지켜야 하는 군인들이 제 나라 국민을 향해 총을 겨눴던 핏빛 역사.
그것은 영화 속 얘기가 아닌 실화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가 겪었던 역사, 독재라는 야욕 맞서 광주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 광주는 목숨을 걸고 싸웠습니다. 그 항쟁은 대한민국의 거룩한 역사로 남았고 그 역사적인 광주를 자전거로 돌아봅니다. 제가 듣기로는 광주의 오월은 항상 호랑빛이 아니었다고 해요.
맞아요. 팔십 년 오월의 광주는 핏빛으로 물들었었죠. 하지만 그때의 광주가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말할 수 있어요.
아, 그럼 지금 광주의 오월은 어떤 모습일까요?
민주의 도시, 광주의 오월을 함께 들여다볼까요?
好的.
출발! 천구백팔십 년 오월의 뜨거운 외침은 삼십오 년이 흐른 지금도 국민의 가슴에 남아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민주화를 이루는 기폭제가 됐던 오일팔. 그 숭고함을 기념하고 기리기 위해 해마다 오월이면 오일팔 정신을 담은 행사와 기념식이 광주 시민과 함께 꾸며집니다. 시제루, 오늘은 오일팔 전야제가 있는 날이래.
응.
저쪽 금남로 일대에서 다양한 기념 행사들이 펼쳐지고 있다는데?
아. 아, 그렇다면 금남로는 팔십 년 오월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
음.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할까?
응.
그래.
오일팔 당시 가장 뜨거웠던 금남로. 시민들은 다양한 설치 작품들을 보며 민주화를 이뤄낸 광주 정신을 읽어봅니다. 웬 주먹밥이냐고요? 이 주먹밥은 팔십 년 당시 광주 시민들이 직접 만들어 시민군들에게 공급해주는 에너지원입니다. 당시 주먹밥을 만들고 나르던 어머니들이 오늘도 역시 시민들과 주먹밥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 주먹밥을 드시고 우리 시민군들이 힘을 내서 광주를 지키신 거잖아요.
네.
당시 주먹밥을 만드실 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우리 광주를 지키고 그 전두환 정권의 불의에 맞서서 우리가 정의를 지키자.
네. 네.
그리고 자식들에게 밥을 먹이는 심정으로 주먹밥을 만들었죠.
음, 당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셨겠어요.
네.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분노, 분노가 더 앞섰죠. 마음도 굉장히 아팠고 사실은 그때는 그 폭력을 행사하는 계엄군들에 대한 분노, 그리고 정, 전두환 정권에 대한 분노가 굉장히 컸습니다.
네.
그때는.
네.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을 먹고 힘을 내 광주를 지켰고 민주를 찾아오겠다는 의지를 불태웠던 사랑의 주먹밥. 그 주먹밥을 만들며 당시 광주 시민의 심정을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 시절을 겪지 못한 세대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들에게 오일팔 정신을 알리고 민주도시 광주 시민의 자긍심을 일깨워줄 문화마당도 풍성했습니다.
그렇게 날이 저물어가고 광주 민주화 운동 삼십오 주년 전야제가 시작됐습니다.
계엄군의 시내 진압을 막기 위해 죽음의 행진을 했던 그 당시 상황이 그려지고 민주화를 위해 산화한 영령들을 추모하는 연주와 노래들이 무대를 메웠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고 슬픔과 아픔을 치유하는 세상을 그려내는 무대에 외국인들도 감동했습니다.
Uh, what do you think about May eighteenth Democratic Movement campaign?
And so moving, uh, because I'm coming from the movement of democratic education, that we try to build keep human rights inside schools.
Uh, mm, yeah. Mm,
And to be in a such a strong event, it's very strong and very emotional.
mm, mm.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Uh, this is very inspiring, uh, uh, not for the people of Korea, but for the people of Asia and the globe, uh, because uh, the struggle that uh, the people of Korea made against military dictatorship is marvelous. And I think remembering uh, this struggle is, uh, uh, you know, carrying forward the agenda for democracy and human rights in Korea and outside Korea. So I am personally uh, very, very much inspired the way the Koreans, they remember their history, they remember their struggle for democracy and human rights. And I am, uh, I am, uh, I'm feeling, feeling very passionate uh, while uh, participating in this event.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여기 어디지?
여기가 오일팔 자유공원이래.
자유공원?
음. 여기서 한번 둘러볼까?
응.
오일팔 자유공원으로 가는 길, 그때도 이 길이 이렇게 푸르렀을까요? 광주의 오월을 잊지 않기 위해서라면 꼭 가봐야 할 오일팔 자유공원.
실제로 여기가 예전에 영창이랑 법정이 있었던 곳인가 봐.
아,
이곳은 오일팔 당시 총칼을 든 정치 군인들과 맞서 싸우던 시민들이 끌려와 군사재판을 받았던 상무대 법정과 영창을 원형으로 복원 재현한 곳입니다. 조국의 민주화를 위해 목숨을 버린 넋들, 그들을 잊지 못하는 유가족들의 슬픔은 아직 진행 중입니다.
그들의 아픔이 그들만의 것이 아님을 알기에 광주의 오월을 이곳에서 더욱 가슴 뜨겁게 새길 수 있었습니다. 폭도라는 누명을 씌우고 폭력 앞에 무릎 꿇기를 강요했던 고통의 시간들, 그런 고난의 시간을 딛고 물러서지 않았던 광주 정신이 오늘을 있게 한 것이겠죠.
저 철장을 사이에 두고 얼마나 애절한 이야기들이 오갔을까요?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제가 중국에 왔어요.
네.
근데 중국에서 그 오일팔 민주운동화 이렇게 이런 거 잘 알려지지 않아요.
네. 예.
혹시, 저도 이번에 처음이에요.
음. 네.
그 처음 와거든요.
네.
혹시 이렇게 오셔서 어떤 느낌?
네. 네, 실제적으로 이제 제가 광주에 와서 이렇게 그 오일팔 관련된 걸 보고 체험해보고 하는 건 처음이에요.
네네. 아.
계엄령이라는 군대의 폭력 앞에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일팔 사건 동안 살아, 살아셨던 사람한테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응,
어, 네, 왜냐면 그 사람 덕분에 어, 우리는 요즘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자연스럽게 살 수 있고 민주주의 다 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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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고맙습니다.
팔십 년 오월, 그 뜨거운 역사의 현장에 함께 했었더니 윤장현 광주시장님에게 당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市长先生您好。
니하오. 아, 중국 학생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는 호남대학교에서 왔습니다. 저는 이번 유대회에서 중국어 앵커 담당입니다.
어, 얼마나 됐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어를 이렇게 잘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시장님도 감사합니다.
광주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오일팔 정신을 기리고 있었습니다.
네.
아, 시장님, 왜 시장님도 팔십 년 당시 시민, 어, 시민군을 치료하는 의사로 현장에서 함께 했었죠?
네. 네.
그때 기억 생생하시죠?
네. 네.
아니, 팔십 년 오월을 기억하세요?
네.
네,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아, 팔십 년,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는 한국 사회의 그 군부 독재가 영구한 집권을 위해서, 어, 정말 인간으로서는 못할 그런 만행을 저질렀죠.
네.
그때 광주 시민들이, 음, 우선은 내 자식, 내 부모, 형제, 이웃을 지키기 위해서, 어, 정말 다 일어섰어요.
네.
근데 그때 그냥 일어선 게 아니라 총칼과 장갑차하고 이렇게 대치하면서까지 일어서서, 어, 내 가족과 형제를 지키고 네. 결국은 한국 사회의 민간 문민 정부를 세우는 민주주의의 틀을 잡았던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죠. 네.
네.
음.
시장님, 광주 민주화 운동이 벌써 삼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광주가 민주화의 성지로서 지금까지 참 열심히 달려온 것 같은데요.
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민주주의를 얻고 또 이만한 경제적인 그 여유를 갖는, 그래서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경제적인 이렇게 빈곤을 타파한 매우 드문 나라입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는 그 어려움을 졸업하고 극복했다로 끝나지 않고 아직도 그런 상황에 있는, 어, 제삼 세계 많은 어려운 나라들에 대해서 관심 갖고 연대하고 지원하는 일들이 필요하다.
네. 음.
이게 이제, 어, 광주 오월의 큰 미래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어, 광주에서는 우리가 많이 아프고 힘들었기 때문에 그들의 아픔도 남의 아픔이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함께 하고 있고, 광주 오월 운동은 삼십오 년 전에 있었던 역사에만 얽매이지 않고, 어, 인류의 보편적 가치인 인간의 존엄성을 귀히 여기는 쪽으로, 어, 함께 나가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세계의 젊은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여러분의 활약을 크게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장님.
네.
감사합니다, 시장님.
민주를 지켰던 천구백팔십 년 광주는 이름 없이 조국을 지켰던 일제강점기 광주의 후예입니다. 만세소리의 여운이 남아있는 이곳은 광주 제일고등학교에 있는 광주 학생독립운동관.
정의를 위해 마땅히 일어설 줄 알았던 광주의 의로운 기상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일제의 억압을 뚫고 불같이 일어난 광주 학생 독립운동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설립된 기념관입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나주역에서 발생한 조선 여학생 희롱 사건. 그것이 광주 학생 독립운동의 발단이 됐습니다. 말 그대로 학생들이 주도했던 광주 학생 독립운동.
광주 학생들의 항일 시위가 원동력이 돼 사회 각 계층으로 확대되고 우리 독립운동의 기폭제가 됐습니다.
선생님, 이 기념탑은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아, 일제 만행에 감정이 고조된 우리 한국 학생들이 나주 광주 통학열차에서 한국 여, 여학생에게 희롱한 사건이 계기되어 발생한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삼일 어, 민, 식민 통치와 민족 차별적 교육에 항거하여 분연히 일어났던 학생 독립운동을 기념하기 위하여 광주 제일고등학교 동창회를 중심으로 하여 어, 전국 모금운동으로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 십일 이 탑을 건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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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주 광주 통학열차에서 일본 학생들이 우리 한국 여학생들의 머리 댕기를 이제
아,
음,
잡아당기는 그런 희롱을 했어요.
아,
음,
얼마나 기분 나빴겠어요.
네.
음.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래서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독립운동의 선봉에 섰던 광주였듯 민주화를 위해 가장 뜨거웠던 도시도 역시 광주였습니다. 한국의 민주, 나아가 평화와 통일의 기운을 심고 활력 넘치는 이곳. 민주의 도시 광주입니다.
민주의 도시 광주입니다.